수사요원에게 맡겨진 오늘의 임무 장소는 창원 도계부부시장입니다. 이름부터 남다른 이곳은 부부가 함께 삶을 꾸려가는 상징성을 담아 전국 유일 부부시장이라는 이름을 갖게 됐는데요. 따뜻한 인심으로 가득한 시장을 나서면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힐링 명소들까지 함께 만나볼 수 있답니다. 오늘도 활기차게 시장 잠입에 성공한 창희 요원. 특별한 의미가 있는 수사 장소인 만큼 첫 번째 미션은 잉꼬 부부를 찾는 건데요. 찰떡궁합 부부를 찾기 위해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어디일까요?
고소한 냄새에 이끌려온 곳은 역시 바로 갓 만든 떡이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갓 만든 떡, 아, 너무 먹음직스러운데 이 떡을 누가 만드냐? 바로 잉꼬 부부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 색깔도 너무 이쁘고요.
네. 네. 네.
먹음직스럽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네.
아, 몇 년 정도 장사하셨습니까?
어, 올해로 이제 사 년 차 접어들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부부가 함께 하니까.
부부 함께 하니까 좋죠. 아무래도 손발이 제일 맞다 보니까 예, 떡이 또 만드는데 좀 예민한 부분도 많고 공정이 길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 손발이 잘 맞고 얘기하기 편한 관계가 제일 좋기 때문에 예, 부부끼리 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지금 색깔이 너무 예쁘고 곱습니다.
네. 네.
우리 사모님이 고우세요? 떡이 고우세요?
고운 사람이 만들어서 곱게 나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야, 이거 완전 잉꼬 부부네.
네.
아, 그래요? 참, 그러면 그 고운 떡 혹시 만드는 뭐 비법이라든지 맛은 볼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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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법은 안 되는데 맛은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네.
어, 지금 뭐 만들고 계신데 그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안 됩니까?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이야, 예, 아, 잉꼬 부부가 지금 현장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세대 불문 모두가 좋아하는 떡을 부부가 사 년째 한마음으로 빚고 있는데요. 인절미 하나를 만들더라도 두 사람의 호흡이 딱 맞아 떨어지네요.
아니, 이 떡은 떡을 맛보는 순간 인간미가 넘쳐난다는 그 인절미 떡 아닙니까?
맞습니다. <laughs>
<laughs> 저걸, 아, 예, 역시 잉꼬 부부의 합작품이네요.
네.
한 분은 지금 떡을 먹기 좋게 자르고 계시고요.
네.
한 분은 오, 막 묻히고 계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하고 맛 한번 볼 수 있습니까?
야.
오, 야,
잉꼬 부부표 인절미라. 요원 맛의 차이가 느껴지나?
맛있죠?
와, 진짜 맛. 아니, 역시 잉꼬 부부가 만든 이 떡이 환상의 맛이네요.
아, 네.
어? 두 분의 궁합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부부군요.
네, 부부입니다. <laughs> 네.
바로 도계부부시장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오월 이십일일은 부부의 날.
네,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깜짝 문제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네.
예, 혹시 만약에 맞추신다면 이 가게에 홍보할 수 있는 예, 지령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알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두 분은 처음으로 만난 장소는 어딜까요? 자, 하나, 둘, 셋!
못해!
예?
원주
자, 우리 인꼬 부부 결혼 기념일은 하나, 둘, 셋!
십일월 삼십일.
미안해.
이러, 이러면 안 되는데.
요, 요것만 다시 할게요. 자, 우리 인꼬 부부의 결혼 기념일은 하나, 둘, 셋!
십일월 삼십일.
십일월 삼십.
와! 자, 어, 정확하게 한 문제 맞추셔가지고요. 이, 인꼬 부부는 한 문제 맞춰도 다 맞춘 거거든요.
네. 네.
자, 그래서 가게 홍보할 수 있는 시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 그럼요. 네.
여기 떡 자랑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 떡은 약 스무 가지 정도 되고요. 매우 신선하고 깔끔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초코설기, 호박설기, 블루베리 설기, 딸기 설기, 뭐 영양떡, 찰떡 스무 가지 정도가 있는데, 네, 기호에 따라서 다 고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오셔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가게에서 부부의 정을 느꼈다면 다음 목표는 집밥 같은 따뜻함이 기다리는 곳입니다. 엄마 같은 푸짐한 인심에 따뜻한 손맛까지 더해져 손님들의 마음까지 포근하게 감싸주는 곳인데요.
맛있는 냄새와 지글지글 꼽히고 있는 것이 이 고갈비네요.
예, 참고등어입니다.
와, 뭐 보고만 있어도 좀 먹음직스러운데 입에서 살살 녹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근데 이 목, 먹거리의 천국 같아요. 고갈비 말고 또 다양한 종류의 음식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파전도, 해물 파전도 맛있고요. 그 전구지 땡초 찌짐도 맛있고 닭발도 맛있어요.
노점에서 시작해 이십 년 동안 갈고 닦은 손맛을 지켜온 노포 맛집답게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맛을 자랑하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집밥이 생각날 때면 자연스럽게 찾게 되는 곳이랍니다.
어느 지역에 가더라도 맛집은 시장 속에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 창원 도계 부부 시장에도 사랑이 가득한 그런 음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부터 맛수사 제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이제 미각으로 검증할 시간. 요원 즉시 시식 후 보고하도록.
음, 일단 시장 속에 파는 이 삼겹살 생고기 같고요. 여기다가 역시 어머님만의 그 양념의 매콤한 맛이 이 두루치기 맛을 더욱더 품격 있게 만들어주네요. 음, 완전 밥도둑인데. 음, 고등어의 살과 그리고 바삭하게 기름에 튀겨낸, 구워낸 갈비의 고갈비의 맛. 아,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짭조름한 맛. 거기다 부드러운 살, 듬직한 살. 음,
시장 속 숨은 맛고수 검거 완료.
음.
게다가 수사 도중 밝혀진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계절마다 메뉴도 조금씩 달라진다고 하네요. 이제 막바지 수사의 속도를 높여볼까요? 이번 단서는 코끝을 자극하는 고소한 튀김 냄새. 아, 역시 시장 대표 메뉴는 옛날 통닭이죠.
갓 튀겨낸 황금빛 통닭, 비주얼만 봐도 합격인데요. 겉은 바삭하게 속은 촉촉하고 부드럽게 익어있는 이 자태. 창희 요원 신속히 수사를 진행해주게.
시장 통닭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맛있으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맛있으니까요. <laughs> 어떤 맛인가요?
<laughs> 어, 겉은 바삭하고요. 안은 촉촉하고요. 네. 가격대도 시장이니까 좀 다른 데보다 조금 저렴하겠죠? 음, 그런데도 맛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 맛이 어떤 맛인지 지금부터 제대로 한번 맛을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테랑 요원답게 닭다리부터 집어드는데요. 과연 절대 미각 수사를 무사히 통과할 수 있을까요?
제일 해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뭡니까?
바사사사삭!
손님분들께서 저희 집은 닭이 은근히 중독성이 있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예. 오늘 먹고 며칠 지나면 또 먹고 싶대요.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다져온 주인장의 자부심이 느껴지는 맛인데요. 이쯤에서 도계 부부 시장을 찾은 오늘의 최종 평가도 들어봐야겠죠.
창원 도계 부부시장은요, 부부의 날 발원지답게 사랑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부부의 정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주민들의 온기가 가득한 특별한 시장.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오늘의 수사도 완벽하게 종결! <laughs> 야, 사랑이 들어와, 정이 들어와. <laughs> 계속 웃게 되는구만. <laughs>
이제 와이프가 저 때문에 이제 떡에 같이 하게 되면서 익숙치 않았는데 제가 그때마다 좀 쓴소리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좀 미안하고요. 어, 앞으로는 어, 잔소리보다는 어, 응원과 격려를 하는 그런 멋진 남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필요한 시간에 와서 맞춤식으로 보조를 잘 해주셔서 항상 감사해요. 짜증내지 말고 내 옆에서 오래도록 보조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도계시장은 먹을 것도 많고 정이 넘치는 그런 시장입니다. 도계시장으로 많이 찾아주세요.